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설 명절. 자, 포켓몬디펜스 하고 있습니다. 어, 좋고 잡아주고 하이퍼볼 좋고. 하이퍼볼 또 어딨지? 여기 있다. 하이퍼볼 또 어딨지? 어, 큰일났다. 어, 대충 잡아주죠 그냥. 자, 좋아요. 잡고 좋고 바꿔주고. 어이, 뭐야? 바꿨는데 또 렌트라 나왔어? 시야 일곱 마리, 일곱 마리 놓쳤네. 큰일났다 이거. 초반에 뭐 쓰지? 쓸만한 게 있나? 나옹이 있구나. 자, 일단 배치를 좀 해봐야겠다. 어? 오케이. 델빌 없네? 뭐 델빌 없어도 되지 뭐. 자, 구글 좀 올려주고 나옹이 가운데 두고 나머지는 다 어. 오케이, 좋아. 복이 좀 있네. 그리고 치코리타 빼주죠. 음, 빼주고. 이게 처음에 안 잡혀도 후반 가서 잘 잡히면 좋습니다. 후반에도 안 잡히면은 끝난 거예요. 게임은 나가야 됩니다. 좋고, 이분이 뭘 키울지. 일단은 이분이 키우는 거는 샤미드를 키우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느낌이. 뭘 키웠어 벌써? 아, 골덕 키웠구나. 됐어? 골덕 정도야 뭐 막을 수 있지. 좋아 좋아 좋아. 골덕은 잡몹 제거는 정말 잘 됩니다. 잡몹 제거 정말 좋아요. 잡몹 제거 하는데 나쁘지 않고 좋고. 그리고 나옹이가 만렙이 되면 달라지지. 어? 부스터 나왔네. 좋아요. 그 다음에 요쯤에서 돈 얼마 있어? 돈, 돈 얼마? 어, 뭐야, 딴 거 키웠네? 아, 성원수 안 바꾸나? 바꾸지 않는구나. 오케이, 뭐 그럴 수 있고. 자, 여기서는 나옹이 한번 켜주고. 좋아, 잘해야 된다. 골덕 한번 더 켰는데? 음, 좋아요. 나옹이 좋고. 이길 수 있나 이거? 상성도 잡을 수 있다는 바로 그 나옹. 야, 못 잡네. <laughs> 상성 맞나 근데 이거 진짜? 나옹이 너무 좋다. 음, 좋아요. 자, 팽돌이 좋고 하이퍼볼 좋고 좋아. 이런 하이퍼볼 좋아하지. 몇 마리? 여덟. 다음에는 여기서 대충 에이브이 좀 켜야겠다. 좋아. 블랙키 켰네? 어, 좋아요. 저는 에이브이 켰습니다. 아마 이게 어 여기서 방업 하나 켜야겠다. 방업하고 공업 한번 해줘야지. 우리 에이브이가 또 잘 싸우게. 냄새 맡아야지. 타겟팅 냄새. 일단 잡긴 잡았고 됐어. 찾았다. 에이브이 좋고.
좋아요. 잡았습니다. 일단 에브이가 좋네. 나쁘지 않고. 오, 시라소몬 좋고. 야, 큰일났다 이거. 시라소몬 나왔네. 아, 괜찮아. 부스터는 못 켜나? 돈이 안 되면은 그냥 에브이 켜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어, 그래야 하는 수밖에 없지. 에브이 한번 켜주고. 좋고. 자, 좋고. 음, 좋아요. 꼬링크는 바꾸고 싶은데 바꿀 수 없고. <gasps> 와, 많아 이렇게. 우리 목고자가 최강의 탱커를 어, 자랑합니다. 자, 캔카 좋고 파이리 좋고 올려주자. 좋아 좋아 좋아. 또 키웠나? 시라소몬 팔십 렙이네. 좀 많네 레벨이. 높다. 제발 타겟팅, 타겟팅 좋고. 그렇지. 물었다 바로 나오자마자. 나옹이 있나? 나옹이 어딨어? 나옹이 지금 어, 시라소몬한테 때리는 중. 좋아요. 타겟팅 아주 좋았는데? 나오자마자 바로 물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에브이 어우, 요걸 키웠어? <laughs> 어, 그래 상상은 맞지? 어, 어, 좀 당황스럽다 되게. 어? 자, 이러면은 부스터 좀 켜주자. 잡몹 제거용 부스터. 좋아요. 자, 좋습니다. 핑복 안 나오나? 자, 나와주고, 그리고 슬리퍼 뒤로 가지고. 좋아요. 불꽃숭이는 됐다. 원딜이 별로 없네. 이러면은 후반 가서 메가진을 좀 해줘가지고 원딜을 좀 만들어야겠습니다. 자, 좋아. 가능한가 이거? 오케이, 좋고 나쁘지 않고. 어, 잠깐만. 아, 잘못 갔다. 이거 냄새 잘못 맡았다 이거. 큰일났고. 아주 기가 막힌 냄새를 맡아야 되는데. 나 친구 불러. 친구 못 부르나? 더 불러. 야, 큰일났네. 아쉽고 너무 아쉽다. 어, 맞아 나왔나? 음. 자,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바꿔줄 수 있나 이거? 아니, 바꿨는데 또 나왔어 그게? 골덕 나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음... 어, 핫섬 나왔다. 역습인가? 역습이구나. 이러면은 부스터 말고 부케인 가자. 부케인 부스터 한번 켜주고 하나 둘 세 번만 어, 하면 돼. 나머지는 부케인 하나 더 좀 켜주고 잠깐만 제거해주고 나쁘지 않고 좋고. 자, 부케인 너가 잘 써야 된다 여기서. 우리 케인 좋아요. 잘 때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잘했어요. 플러시 망인용이네. 왜 나지 이게? 뭐 나쁘지 않고. 이제 부케인 좀 켜가지고 딜을 좀 내야겠습니다.
어? 파일이 좋고 먹고자. 와, 안 잡히네. 사십사 한 번 더 잡혔으면 완전 대박이었는데 그건 너무 도둑놈 신, 신보고 뭐 이 정도 만족해야지. 자, 좋아요. 파일이 좋고 마우켄 한 번, 두 번만 켜주고 너도 한 번만 켜주자. 됐다. 자, 구구 좀 켜주고. 여기에 구구가 피전투가 되면은 좋았는데 좀 아쉽네요. 일단 탱커는 셀러, 그리고 먹고자 좀 있습니다. 원딜 키우다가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탱커를 바로 켜야겠어요. 나이스, 좋고. 때려주죠 이거. 어, 파동용사 나왔네? 괜찮아. 나에게는 역습이 있어. 아니, 역습이래. 에스퍼가 있어. 좋아요. 자, 좋습니다. 마음에 들고. 찌르, 어, 찌르릉 좋고. 아, 마그마가 아쉽다. 그 다음에 키워줄게. 구구 좀 키워주고. 루카리오 나왔어? 안되겠다. 잠 먹으자. 먹고자 해서 노멀이니까 에스퍼로 바꿔줘야지. 어? 메타그로스 좋아요. 에브이도 한번 어떻게 해야 되네. 에브이도. 파동의 용사. 노멀은 더 이상 키우면 안되겠다. 좋고 나쁘지 않고. 나이스. 역습까지 이겨버리는 당신은 대체 하, 이것도 다 키운 건데 완전 세다. 근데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 나옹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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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좋아요. 잡몹 제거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음, 좀 뚫렸네요. 잡몹 제거는 그냥 예전에는 제가 부스터를 어떻게든 찾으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 나왔네. 델비리. 자, 바꿔줄 수 있나? 못 바꾸고. 너는 바로 방으로 가죠. 지금 딜, 그 공버프 있는데 방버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로 갔어요. 음, 에브이 좋고 너무 키워주고 키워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만 키워주고 구구 다 키워. 어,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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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우리 나옹이 간나옹 좋고 잡아주고 쉽게 잡을 수 있지? 크, 역시 나옹이 좋아요. 나머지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음, 좋습니다. 역습이었네. 어우, 아프다. 근데 배가 아프지? 어제 뭘 잘못 먹었나? 어? 원딜만 나왔네? 음, 좋습니다. 부스터는 일단 냅둬주고 그 다음에 에브이 한번, 어, 다 켰네. 여기서는 메가진화 대기시킬까? 안 되나? 아니다. 이거는 먹고자를 좀 키우겠습니다. 한번 키워주고 어차피 다음이 잠만보 트레이드 그 나오니까 그때 먹고자를 예, 트레이드 해야겠어요.
할 거는 없고 됐고, 가디 한번 켜주고, 가디도 바꿀 수 있지. 좋아. 잠만 뭐 천 원. 어, 천사백 원이야? 이렇게 비싸. 좋아요. 야, 한, 한 방 때렸는데 거의 피가 이만큼 남았어요. 좋습니다. 우리 잠만보 힘내야지. 아쉽고 이거는 음, 뭐 그럴 수 있어. 하지만 다음은 어쩔 수 없지. 이거 다음은 불꽃승이 좋고. 아, 바꿀 게 많네. 다 키울 수 없구나. 아, 하나 포기해야겠다. 일단 잠만보 하나 키워주고, 그 다음에 어, 가지 좀 키워줘야겠다. 어쩔 수 없어. 여주피선은 포기하겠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못 키웁니다. 이러면은 여기서 줄무무 한번 키워주죠. 님피아. 어, 왜 갇혔지? 어, 와주고 님피아. 가장 아름다운 포켓몬인데 님피아가. 이게 만화로 봤는데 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림피아가. 나옹이가 님피아한테 반한 것 같은데. 음, 좋고. 어, 이분이 파동의 용사를 지금 쓰시는데 파동의 용사라 나쁘지 않고 좋고. 뚫어주고 됐다. 간나옹하고 여기 카타그로스 좋아. 아이! 어, 좋고. 자, 꼬부기 좋습니다. 멀티차 좋고 좋고. 성수기 다 잡혔네. 몇? 열 마리? 나쁘지 않고. 자, 됐어. 그 다음에 너 키워주고 플래시 마이너 하나 바꿔주고 좀 들어가죠. 요쯤에서 메가진화 대기 한번 눌러주자. 나 없구나. 썬더라이가. 좋고 올려주자. 이 정도면 탱커가 완벽해요, 여러분들. 지금 오우 오 좋아. 노마리는 오래 있어도 돼요, 여러분들. 노마리는 메타그로스랑 그리고 톱치다가, 톱치가 나가지고. 어, 뭐야 이거 벌써 추가 몹이야? 아닌데? 역습인데. 오, 엠페르트가 두 마리나 있네요. 강챙이까지. 이러면 좀 큰일나지. 무섭네요, 되게. 좋고. 전기를 좀 켜야겠다. 코일을 켜야겠다, 코일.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 이거 설마 하이퍼볼 잡았나? 하이퍼볼 좀 봐야겠다. 어, 그냥 잡았네. 어, 나도 왔다. 나도 줘. 어, 하이퍼볼. 오케이, 좋고. 그 다음에 전기로 할게. 포켓 전기, 전기 얼마 했어? 다섯 마리? 일단은 주피선도 하나 있고. 그 다음 누구지? 어, 너 있고.
뭘 켜야 될지 모르겠다. 어? 꼬링크. 그래. 상성이니까 너가 좀 해봐. 그 다음에 우 좀 켜주고 나머지도 우도 한번 더 켜주죠. 좋습니다. 어, 나쁘지 않고 좋고. 전룡 나왔네. 메가 전룡도 괜찮지. 좋아요. 칠색전은 좀 앞에 둘까? 너무 뒤에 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gasps> 메갈가 나왔네 여기는. 좋아요. 일단 잘 뚫고 있지 않네. 아쉽다. 아니, 메리프 좋고 나왔다 드디어. 자, 나왔네. 근데 아니다, 들어가자. 지금 메리프 나와가지고 메리프 좀 업할게요. 어? 나왔다 드디어. 주피 썬더. 어, 아까 트레이드 못해줬으니까 해줘야죠. 맞아 나왔네. 맞아 또 켜주자. 어? 잠깐만, 너 옮기, 움직이지 마. 자, 맞아 좀 켜주고. 찌리공도 있었구나. 어. 어? 다섯 마리. 어? 뭐야? 토게피. 하나, 둘. 먹휴네. 그래, 이따가 트레이드 나오면 켜야겠습니다. 무조건. 물론 지금 주피썬더가 있긴 했는데 주피썬더는 원딜은, 어, 원거리 포켓몬은 방어를 줄 수 없어요. 나쁘지 않고 좋고 때려줘. 나이스. 가죠 이제. 가자 이거. 그렇지. 세 마리인 줄 알았네 이거. <laughs> 많아가지고. 음, 좋아요. 얘 뭐 있지? 주주, 주주구나 이거는. 자, 불꽃송이는 바꿔주고. 근접은 바꿔줘요 그냥. 사실상 원딜만 있으면 되는데 너무 또 근접이 너무 없어도 안 되는데 너무 많아도 안 돼요. 아니, 적당히. 자, 좋고. 메가진화 되나? 전룡은 좀 이따 켜주고, 마자는 좀 켜주고. 꼬렛 모여봐. 꼬마들 못 모이나? 어, 하나, 한 마리네 이거. 음, 나왕 일로 와주고, 그 다음에 키워주고, 하나 둘 셋 네 번만. 어, 좋아. 역습이죠? 이건 아마 얘가 불이 좀 많구나. 타겟팅만 잘 되면 되네. 타겟팅만. 일단 엠페르트 하나 죽었고 잡아줬고. 역시 메타그로스가 단언컨대 메타그로스는 예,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의, 어, 그의 능력은 굉장하네요. 뚫을 수 있나? 어? 인사 나왔다. 인사. 이 인사도, 어, 충분히 뚫을 수 있죠. 죽지마 제발. 라이프 하나 줘. 어, 됐어. 알통문 좋고 토게피 좋고 파이리 좋고.
자, 마재영도 와주고 좋아. 파일이 좀 켜줄까? 토게피 엄청 많네 이거. 나는 메가진 한번 해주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파이리를 다 켜야겠다 이거. 아니, 일단 꼬부기 한번 켜주고 좋고. 메가진화가 일 라운드에 열두 마리라고? 십육 라운드에? 괜찮지? 이게 그런 경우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십 라운드 혹은 막 사십 라운드까지 갔는데 놓친 포켓몬이 열 몇 마리밖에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이긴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질 수가 없는, 예. 예. 예전에 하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포켓몬 디펜스가 물론 버프랑 원딜, 뭐 탱커 이런 게 좀 좋은 게 많으면 이기긴 이기는데 후반 가면은 그냥 몬스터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몬스터가. 그냥 포켓몬이 많으면은 거의 뭐 승리입니다. 물론 뭐 좀, 어, 포켓몬 차이가 거의 뭐 한 열 마리 정도면은 뭐 괜찮아요. 그거는 할만한데 한 스무 마리, 스무 마리 이상 차이 나면은 이건 못 이기는 거예요. 자, 일단은 톱치 빼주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풀카노는 됐고 망눈에 나왔네. 좋습니다. 자, 메가진화 전룡하지 말자 이거. 왠지 후반 가면은 그 다음에 너 하나 해주고 좋아. 그 다음에 넌 바꿔줄 준비를 해야겠다. 토게피 하나 켜주고 좋습니다. 생각보다 몬스터가 그렇게 많이는 안 놓쳐가지고 다행이네요. <clears throat> 역습이 아니지. 어, 좋아. 좋습니다. 뚫 수 있나 이거? 아쉽네. 완전 극후반 가야겠는데 이거? 뚫려면은? 들 좋다. 포스트? 오. <laughs> 어때? <laughs> 어때? <laughs> 자, 좋고 잡고 좋아요. 아, 아쉽다. 음. 암나이트 키워주고. 아, 이렇게 나와야 됐었는데 못 맞췄죠 근데 내가? 못 맞춰가지고 아쉽다고 했지? 아, 동문인가? 아닌데? 일단 올려주고. 자, 여기서 에브이는 뭐 됐고 토게피 좀 켜주자. 토게피 좀. 좋고 하나 둘 좋아요. 어, 뿌사이도 나왔지? 뿌사이죠. 우리 뿌사. 강력한 뿌사이 어딨지? 여기 있구나. 여기 있었네. 나쁘지 않고 좋고. 자, 좋아요.
좋아. 잡아주고 여기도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음, 좋아. 안농 있으니까 방, 방어 있습니다 지금. 예, 충분히. 아, 맞다. 그거였지? 이름 뭐였더라? 뚜벅초. 아, 맞아. 뚜벅초 잡아야 되는데. 뚜벅초 필수예요 이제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뚜벅초 딱히 안 잡았는데 지금은 필수입니다. 어, 잡혔네. 핑복, 핑복이. 그러면 뚜벅초 잡으러 가야겠다. 뚜벅초. 핑복 다 올려주고. 노멀에 있는 거 다 찾았습니다. 노멀에 있는 거는 찾아도 아깝지가 않아요 시간이. 워낙에 좋은 포켓몬 많아가지고 메타그로스랑 여기 어, 크리세리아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메가진화가 어, 됐다. 두 마리, 두 마리나 됐네? 파이리 하나 있고 좋고. 어, 뭐야? 못 키운다고? 리자드. 아쉽고. 몇이야? 뭐야? 육백이라고? 파동, 파동의 용사보다 더 좋은데? 그러니까 보면 은근히 여기 뚫리면 안 된다. 여기 여기는 그거다. 마지노선. 좋고. 파동의 용사 많아요 이분. 좋습니다. 일단은 정말 필수적으로 가져야 될 버프는 공buff, 공격력 증가 버프, 그리고 방buff, 방어력 예, 증가 버프, 그리고 공속 버프예요. 어, 나왔다. 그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어, 뭐야? 나타난과 동시에 없어지진 어, 그분이에요. 자, 좋아. 리자드 키워주고 좋고. 그 다음에 나와봐. 야돈 좀 키워주자. 이십 라운드네. 몇 마리? 열넷. 나쁘지 않고. 캔카 좀 키워주자. 좋고. 캔카 하나 더 키우자. 하나 더 키울 수 있나? 못 키우네. 그러면은 이거 키워야겠네. 좋아요. 여기도 메타로스 많네? 되게 많구나. 나, 어, 저만, 저하고, 저보다 더 많네요, 메타그로스가. 어, 이러면은, 괜찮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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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괜찮아, 할만해. 음, 좋아요. 오, 벌써 여기 뚫리고 시작했어요. 음, 어, 라이프를 쓰는데, 오, 간신히 기사회생. 거의 뭐, 죽은 자, 죽은 자의 소생이죠, 이거는. 자, 좋고, 가브리 좋고, 좋다. 나왔다, 턴트가 나왔다. 자, 이제는 턴트 나왔으니까 폭을 좀 켜야겠네. 먼저 켜지 말고 폭만 켜봐. 키워주고, 폭은 딱 여기 꼬레 타고 또가스는 냅두고 나머지만 키워주죠. 좋고. 삼천팔백 원 좋아요. 다음에 모여봐. 어, 이 정도 포기만 나쁘지 않지. 자, 격투 포켓몬 여덟 마리라고? 노멀이 제일 많구나. 불하고 불하고 노멀이 제일 많으니까 트레이드가 되나? 어, 숍. 좋아요.
역습이네 이거는. 역습이 이렇게 세다고? 세상에 너무 센 거 아니야 역습? 세 마리야 엠페레트? 뭐야? 근데 뚫렸네. 주황님이 엄청 세신 것 같아요. 어우, 보라님도 뚫려지 않았고, 어, 사셨네요. 다행입니다. 자, 나왔다. 리오르. 그가 나왔습니다. 파동의 용사. 나왔으면 켜야지. 파동의 용사 루카리오. 됐나? 안 됐고. 전룡은 하지마. 솔직히 전룡은 진짜 엄청 많지 않은 이상은 가성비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탱커도 켜주고. 일로 와봐. 전룡 사거리가 한 오백 정도 됐으면 진짜 무조건 키웠는데 필수적으로. 그거는 버프를 찾으면서 전룡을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오로지 전룡만 잡기 위해서 그냥 전기 파인더에 어, 놨을 거예요 아마. 네, 그러면 또 사기니까 어, 밸런스가 지금 잘 맞죠. 좋아요. 지금 마지노선 좋고 버텨주고, 그렇지. 철옹성 좋고 잘 막았고 좋습니다. 어허, 아니 끝났다. 어, 주배 좋고. 자, 하이퍼볼이에요 여러분들. 하이퍼볼 잡고. 어? 아, 파동용사 나왔는데 아쉽다. 왜 이렇게 안 잡히지 파동용사가? 음, 잘못했나? 자, 좋고 됐어. 자, 키워주고 좋습니다. 그다음 이것도 키워주고. 그다음 키울 거 있나? 켄카. 그 다음에 리자드. 파동용사 어딨지? 여기 있다. 조금 남았네. 좋아요. 그리고 나서 크루베 좀 키워주고. 음, 야드론 좋고. 그 다음에 메가니움 좀 키워주죠. 라운드가 몇 라운드지? 이십삼? 이십삼인데 아직 키울 게 있다. 뭐야? 변한 줄 알았어 이거. 좋고. 역습인가? 역습 아닌데. 그건 주황님의 공격이네요. 보라님 왜 이렇게 세지? 와, 주황님 끝나실 것 같습니다. 뭔가 느낌상. 엠프레트 세 마리예요. 처음에 추가 몹인 줄 알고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는데, 어, 어 라이프 안 되네. 아쉽고. <laughs> 히읗 하면서 웃으시네. 음, 하나 더 드세요. <laughs> 그 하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백이십구 초 나쁘지 않고. 아, 뭐야, 슬슬 놓친다. 열여덟. 그냥 뭐 나쁘진 않은데 살짝 좀 아쉬운, 어, 그런 개수네 포켓몬이. 그리고 나서 가디 좀, 가디를 좀 퍼트려놔야겠다 이거는. 뭉치지 말고.
주주 좋고. 주주가 있었어 나한테? 어, 파이숭이 좋고. 이거 뭐야? 딱충이 키워줘야지. 파이숭이 좋고 올려주자. 메타그로스랑 마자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음, 좋아요. 충분히 잡을 수 있죠? 난 믿습니다. 야, 이건 물 포켓몬 장난 아니다 이거. 큰일났다. 여러분 전룡 키워야 되나 이거? 음, 걱정되는데 이거 조금. 자, 나쁘지 않고. 네브라스 하이퍼볼이에요 여러분들. 어, 뭐야? 그는 하이퍼볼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좋고. 그래, 상대방이 저렇게 전룡이 많으면은, 아, 저기 강함이, 강함이 많으면은 어, 좀 좋아야지. 자, 좋아요. 메가니움 좋고, 그 다음에 독침붕 좋고, 프리자 썬더 좋고, 골더스. 어, 맞다. 나왔다. 파동의 용사 그가 나왔습니다. 하루님, 이유가 뭐죠? 좋고, 파이어. 자, 어, 뭐야? 아, 나 에스퍼 업했었지? 그래서 갑자기 돈이 사라졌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나오면 진짜 완전 추가법인데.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좋아, 좋아, 좋아. 이분도 잘 버티네. 완전 방어가 굉장한데? 어? 그는 하이퍼볼이었어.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왜 나와 이게? 형이 거기서 왜 나오지? 어허, 내가 해서 할 만한 거는 지금으로선 전룡이다. 어쩔 수 없다. 상대방이 물 포켓몬이 많아가지고 전룡을 좀 피하겠습니다. 프리즈 좋고, 이십육 라운드 어니북이 좋고, 바꿔주고 제, 어, 안 나왔네. 에몬가 좋아요. 바기어스 좀 켜주고 좋아. 자, 어우, 그래도 뭐 체력은 눌렀으니까 됐겠네. 음, 막는 거는 문제 없겠다. 아직까지는. 그게 갑자기 에버러스가 많이 나와가지고 놀랬습니다. 어, 이거 이, 이겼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포켓몬디펜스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지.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만 여기서 영상을 어, 그래요 여러분들, 연휴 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그래도 어떻게 잘 나왔네. 자, 연휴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